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십일 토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어, 삼백오십일 일째가 아니라 오늘이 진짜 날짜가 삼백사십구 일이었어요. 어제 이제 삼백오십 일이라고 하니까 삼백육십오 일이 언제 되는지 계산해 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빠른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루하루를 다 그냥 다시 봐봤어요. 근데 빠진 날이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일에 하루를 건너뛰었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칠십 일이라고 해야 되는데 칠십일 일이라고 그냥 한 거야. 그날 빠졌고 삼월 이일에 한번, 한번 앞당 그 다음 날짜로 했고 팔월 이십칠일에 또 다음 날짜로 한 거예요. 그래서 이틀이 빠졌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시작하는 게 첫날 이십삼 년 십이월 십팔일에 처음 시작했는데 그날을 일 일로 잡았기 때문에 또 하루가 빠져요. 그러니까 십이월 십팔일에서 원래는 십구 일로 넘어가면은 일 일 지났다, 이십 일 되면은 이 일 이렇게 지났다 이렇게 하는데 첫날부터 일 일 이렇게 시작했으니까 거기서 하루가 빠지는 거예요. 아, 그 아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오늘이, 어, 시-, 십일월 삼십일이 삼백사십구 일째입니다. 삼백사십구 일째. 이게 이제 맞는 날짜고, 그렇게 해서 삼백육십오 일이 그러면은 언제 되나 이렇게를 한번 보니까, 어, 이십사 년 십이월 십육일이에요. 십이월 십육일 어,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첫날에 그 신기한 게 십이월 십팔일에 시작했는데 어, 어, 이게 딱 삼백육십오 일이라고 해서 또 십이월 십팔일이 되는 게 아니라 이게 첫날에 딱 시작했고 뭔가 일 년이 뭔가 그런 게 있나 봐요. 그래서 십이월 십육일이 삼백육십오 일이 되는 날이다. 근데 마침 또 공교롭게도 십이월 십육일이 무슨 날이냐? 저희 이제 회사에서 직원들이 워크숍 가는 날이에요. 제가 이제 새롭게 완전 인생이 변화, 변화되고 새로운 조직에 몸담은 날. 어, 그 맨 처음에, 맨 처음으로 저희 직원들을 다 보게 된 날. 그래서 이제, 오, 여기 이제, 와, 멤버들 진짜 대박이다. 야, 여기 멤버들 진짜 짱이다. 야, 여기 진짜 아, 오, 어벤져스 같다. 좋은 사람들이 여기 다 모여있구나. 라고 느꼈던 그 워크샵을 일 년 전에 갔었거든요. 근데 처음으로 직원들을 봤었는데 이제 일 년이 돌아와서 다시 그 워크샵을 가는 게, 어, 다음 달 십이월 십육일입니다. <laughs> 이렇게 짜맞추기도 이렇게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공교롭게도, 어, 어떻게 삼백육십오 일 딱 되는 날이 어떻게 워크샵을 가는 날이 됐어요. 어쨌든 오늘이 삼백사십구 일째 되는 날입니다. 네, 어, 오늘은 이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 그런 말이 있어요. 한 시간의 독서로 떨쳐버리지 못하는 불안은 없다. 뭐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저는 어제 하루 종일 오전부터 이제 밤까지 책을 읽었어요. 하루 종일 거의. 제가 이 아직 출간되지 않은 저희 대표님의 김양구 대표님의 오픈마인드 김양구 대표님의 땅의 속성이라는 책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이건 정식 표지는 아니고요. 아직 출간이 안 됐어요. 출간이 안 됐고 이렇게 제본으로 했는 이제 책이에요. 제가 뭐 접어놓은 것만 <clears throat> 체크해 놓은 것만 이만큼이에요. 이제 아직은 초판본이기 때문에 좀 오타도 있고 그런 것도 체크하고 제가 어, 한번 이렇게 쭉 읽었습니다. 읽으면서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독서에 대한 부분. 어, 이거를 제가 어제 그러니까 그래도 어, 한 열 시간, 최소 열 시간 이상은 읽었잖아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우리가 뭐 세 달에 한, 한 번이든 세 달에 하루든 육 개월에 하루든 한 달에 하루든 하루는 날 잡고 열 시간을 독서를 한번 해보자. 뭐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하루는 또 날 잡고 한 네 시간 정도, 네다섯 시간 정도 글을 한번 써보자. 뭐 이렇게 얘기한 한 적도 있었고. 어, 근데 어제가 좀 그런 날이었어요. 그냥 각 잡고, 아, 그냥 오늘 한번 쭉 한번 다 봐보겠다. 오늘 하루는 이걸로 한번 다 봐보겠다 하면서 보면서 독서도 하는데, 아, 그냥 뭔가 마음이 뭐랄까 속이 시원하다고 해야 되나? 제가 책을 이렇게 최근에는 그렇게 막 쭉 읽고 이런 시간들이 많이 없었는데 어제는 그냥 쭉 읽으면서 아, 그냥 이 뭐랄까 그냥 이 글을 읽는다는 것 자체가 우리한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머릿속으로 또 떠올려지게 되고 여기에 이제 들어가 있는 내용들이 제가 있었을 때 이제 일어난 이야기들이 많이 있어서 그런가 더 이게 살아있는 것 같고 이 내가 알고 있지만 이거를 또 활자로 한번 읽었을 때 여기에 보면은 뭐 예를 들면은 그냥, 그냥 토지책이 아니라 그런 뭐랄까 동기를 부여해 동기를 부여해주는 그런 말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한 에피소드당 그냥 뭐 하나씩 그런 게 나와요. 그래서 보면은 그런 것들이 우리가 그냥 생각은 하고 있고 늘 뭐 알고 있다고 생각하더라도 책으로 읽으면은 또 다르거든요. 음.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아 뭐 믿음, 그런 최저가 금액이라는 믿음이 있어야 확신할 수 있습니다. 확신이 섰다면 과감하게 돌진해야 합니다. 망설임은 지나가는 강아지에게 던져주고 자신에 대한 기대와 믿음으로 이기는 전략으로 달려나가야 합니다. 이 전략으로 한 달 동안 네 건의 물건을 낙찰받을 수 있었습니다.
과연 이기는 전략은 언제까지 통할 수 있을까요? 당신의 이기는 전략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하니까 오, 진짜 망설임은 진짜 개한테나 던져주고 어, 이렇게 해야 되는, 과감하게 돌진하는구나. 그러면 나한테 이기는 전략은 무엇인가? 이런 것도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되고, 이게 그냥 뚝 편 거거든요. 근데도 이런 게 있잖아요. 사례지, 사례 속에 이런 이야기들도 있으니까 아, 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뭔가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러니까 읽는다는 거가 우리한테 굉장히 좋은, 어, 뭔가 뭐라고 저도 뭐 뇌과학적으로 뭔가 이렇게 딱 말할 수는 없겠지만 진짜 우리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면은 분명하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한 시간의 독서로 떨쳐낼 수 없는 불안은 없다. 그러니까 저도 오늘 그냥 하루 동안 책을 읽으면서 마음이 좀, 어, 오랜만에 좀 뭐랄까 속이 시원하고 평온해지고 좀 뭐랄까 불안이나 걱정이나 이런 것들이 싹 내려가고 오로지 이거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또 가졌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 책이, 어, 그냥 저희 그러니까 대표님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좋아. 이거는 어, 아, 이런 방식이면 초보자라도 이거, 이거 토지 투자에 대한 감을 잡을 수 있겠구나. 그리고 이거, 이거가 더 이런 책이 우리나라에 없는 게 이십사 년도 한 구월부터 하반기부터 지금까지의 사례들로만, 그 사례가 옛날 사례가 없어요. 다 완전 극 최신의 사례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론만 나와 있는 책들, 그런 책들도 많이 읽어봤거든요. 읽고 많이 읽어보고 했는데 여기는 그냥 그 직원들까지, 낙찰받은 낙찰자 이름까지, 낙찰가 얼마 됐는지, 언제 날짜인 건지, 사건 번호까지 다 나와 있으니까 그냥 찾아보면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 나와 있어요. 이미 그냥 여기에 이것만 봐도 아, 최신의 지금 트렌드가 어떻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접근 어떻게 해야 되는, 권리 분석 어떻게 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아, 현지인들과는 어떻게 대해야 되고, 아, 어떻게 연락을 해야 되고, 그냥 갈 때 그냥 빈손으로 가지 말고 그냥 작은 거라도 하나 가져가야 되고 그게 중요하구나. 부동산 들어가서 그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 그런 것도 다 나와 있고 이러니까 이게 책이 너무 좋다. 근데 아직은 볼 수 없어요. 이게 그냥 이 재질까지는 안, 재질까지는 안 나오겠, 안 나오는데 약간 이런 재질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제 책도 처음에 맨 처음에는 이게 이렇게 제본으로 해가지고 책을 이렇게 받았잖아요. 근데 이 책이 이제 책으로 나오면은 이렇게 진짜 책으로 되는 거예요. 표지도 아직은 이게 진짜 표지가 아니에요. 어, 표지가 아닌데 이제 땅의 속성, 이제 김승호 회장님의 돈의 속성을 모티브로 해서 땅의 속성, 이제 돈의 속성 김승호 회장님도 만나러 가시고, 이 책이 첫 번째 책, 두 번째 책도 좋았는데 이게 진짜 완전 더 좋아요. 완전, 어, 베스트셀러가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십일월 삼십일이잖아요. 이 책이 나오려면 그래도 아직 몇 달 남았어요. 근데 미리 예언합니다. 이 책 진짜 잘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이 영상이 성지순례 영상으로 <laughs> 어, 야, 그, 이 책 잘 된다고 했는데, 어, 제가 십일월 삼십일에 미리, 어, 여기다가 이 영상에다가 못 박았습니다. 어, 진짜 좋다. 어, 재밌어요. 아, 왜 이거를 할 수밖에 없겠구나. 나도 하고 싶다. 막 이런 마음이 진짜 차오르는 그런 책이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아, 독서하는 것이 진짜 중요하구나. 우리가, 어, 독서는 뭐랄까요? 좋은 점들이 너무 많아요. 내가 해보지 않은 경험들을 이거를 통해서 해볼 수 있잖아요. 내가 해보지 않은 거를 이, 이 김승호 회장님의 이 돈의 속성, 이거를 읽으면서 간접적으로 체험해 볼 수가 있잖아요. 이나모리 가즈오, 내가 이나모리 가즈오의 인생을 살지 않았지만 이 책을 통해서 일론 머스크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도 알 수 있고, 왜 일하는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나모리 가즈오의 통찰을 내가 대신해서 느껴볼 수가 있잖아요. 살아볼 수가 있잖아요. 이 사람의 이야기는 웬만하면 맞거든요. 팔십 살 넘어, 넘은 노인이 자기의 구십 살 넘은 이나모리 가즈오가 나에게 해주는 마지막 조언, 구십, 이 마지막 페이지에 어? 무슨 일이든 이룰 수 있다고 다짐하라. 모두와 함께 일하고 기쁨을 나누어라. 밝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라. 다른 사람에게 선의를 베풀어라. 남을 배려하고 자상하게 행동하라. 성실하고 정직하며 겸허하게 노력하라. 이기적으로 행동하지 말고 욕심을 버려라. 만족할 줄 아는 마음을 지녀라. 모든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라. 라고 하는 것이 이 책에는, 그러니까 이 책에서는 이 책 전체에서 색깔로 표시되어 있는 글이 별로 없어요. 근데 마지막에 이 갈색깔로 제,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이 방금 문장들, 이게 마지막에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이 말은 이나모리 가즈오가 마지막에 마지막에 이, 이 펜을 종이에서 탁 놓을 그 순간에 마지막에 마지막에 강조하고 싶은 내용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말이 구라일까 진짜일까? 진짜일 확률이 높다. 이게 행복한 삶을 사는 길이다. 왜 일하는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대답. 한 번만 더 읽어요. 무슨 일이든 이룰 수 있다고 다짐하라. 모두와 함께 일하고 기쁨을 나누어라. 밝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라. 다른 사람에게 선의를 베풀어라. 남을 배려하고 자상하게 행동하라. 성실하고 정직하며 겸허하게 노력하라. 이기적으로 행동하지 말고 욕심을 버려라. 만족할 줄 아는 마음을 지녀라. 모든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책들을 읽으면은 어, 그렇지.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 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아주 작은 힌트를 내가 얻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 독서가 우리에게 정말 중요하다. 여러분들이 마음이 좀 어렵고 뭔가 힘들고 실패했을 때 김승호 회장님은 밖에 나가서 걸어라. 그냥 하염없이 걸어라. 다리 터질 때까지 그냥 걸어봐라. 그러면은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생각이 난다. 이런 말씀하시고, 고명환 작가님은 한 시간의 독서로 떨쳐낼 수 없는 불안 없다. 뭐 이런 말씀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내가 내 삶을 주도적으로 이끌고 싶기 때문에, 내가 하려고 하기 때문에 낙담도 하고 좌절도 하고 실패도 하고 어려움이 있는 건데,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가 이제 먼저 걸어가 보신 선배들이 이야기해 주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생각하면서 어, 또 다시 일어나고 독서를 하면서 내 마음을 어, 컨트롤을 하고 다시 러닝을 하면서 또 컨트롤하고 이렇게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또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네, 오늘은 수학이 많죠. 긍정확언 삼백사십구 일째라는 거를 또 바로 잡았죠. 그러니까 가다가 이렇게 한 번씩 중간 점검을 해줘야 돼. 내가 지금까지 잘 왔나? 저도 이렇게 다시 올라가서 일 일째부터 하나하나, 아, 칠십 일, 팔십 일, 구십 일 다 세알려 본 거는 이번이 처음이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아, 내가 삼백육십오 일이 되면은 며칠이구나. 내가 여기까지 와 있는데 그러면은 이기까지가 언제구나 라는 거를 이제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디까지 왔는지 그것도 돌아봐야지 앞으로 가야 될 것도 명확하게 언제까지가 내가 갈 길이구나 이것도 이제 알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가는 길에 내가 잘하고 있는지 한번 한번 매듭을 탁탁 묶어주면서 봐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대나무의 지혜 있잖아요. 대나무가 위로 곧게 뻗는 이유가 중간에 올라가다가 무작정 올라가는 게 아니라 무작정 올라가다가 한번 매듭을 쳐주고 그래야 또 올라갈 수 있고 또 매듭을 지어주고, 나도 마찬가지로 어, 백 살까지 산다면 일 년을 살고 한번 매듭을 지어주고 그 일 년 안에서도 반년, 삼 개월, 한 달 이거를 중간에 또 매듭을 지어주는 그게, 그것이 어, 또 중요할 것 같다. 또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아침 긍정 확언 외쳐보겠습니다. 일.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자, 이것도 진심으로 진짜 그렇게 해야 돼. 일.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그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 금융, 부동산, 토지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학고를 읽을 수 있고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 지구는 행동의 별이다. 팔. 나에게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 구. 어, 이렇게 독서를 통해서 내 불안과 걱정 이런 것들을 어, 한 시간의 독서라면 다 떨쳐버릴 수 있다는 것을 내가 알고 정말로 그렇게 독서를 하면서 내가 그 거-, 걱정이나 이런 것들을 떨쳐버린다는 그거를 내가 실제로 몸으로 체감했고, 아, 정말 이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이 책에서 얘기하는 것들, 먼저 살았던 선배들이 얘기하는 것이 진짜라는 거는 내가 이제 몸으로 깨닫고, 어, 그렇게 행동을 실천으로 계속 해나갔고, 이런 지혜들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를 찍었고 수천 부 수만 부가 팔려 나갔다. 십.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오늘 이것도 외칠래. 무슨 일이든 이룰 수 있다고 다짐하라. 모두와 함께 일하고 기쁨을 나누어라. 밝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라. 다른 사람에게 선의를 베풀어라. 남을 배려하고 자상하게 행동하라. 성실하고 정직하며 겸허하게 노력하라. 이기적으로 행동하지 말고 욕심을 버려라. 만족할 줄 아는 마음을 지녀라. 모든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라. 이것이 이 레전드 이나모리 가즈오가 우리한테 마지막으로 해주는 조언입니다. 그러면은, 어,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토요일이네요. 주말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 길이가 역대 최장 길이입니다. 십팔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십구 분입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화이팅!